안녕하십니까. 라온화이트햇 김태진 전무입니다. 예, 오늘 저는 인증 서비스의 새로운 기준, 옴니원 통합 인증 서비스에 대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서는 현재 그 디지털 전환이 어떻게 가속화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가속화에 따라서 어떻게 신원 확인이 중요한지, 그에 따른 통합인증 서비스가 왜 필요한 것인지, 그리고 저희 라온 화이트햇이 어떻게 이 서비스를 확장해 나가려고 하는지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지털 전환 가속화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긴 한데 벌써 몇십 년 전부터 digitization, 즉 아날로그 데이터를 실제 디지털 데이터로 전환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 아날로그 데이터를 디지털 데이터로 전환함에 따라서 어떤 프로세스도 변화가 좀 필요했고 작업을 좀 편리하게 할 수 있는 digitalization까지는 많은 기업들이 이미 많이 적용을 하고 계신 부분입니다. 이렇게 모아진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비즈니스의 의사결정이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 지금 되었는데요. 이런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위해서 데이터가 아주 중요해졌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하거나 할 수 있는 digital transformation이 새롭게 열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좀 더 빠르게 digital transformation을 넘어서 어떤 그 산업 간, 경계 간의 데이터를 넘어선 데이터, 산업 간의 경계를 넘은 데이터를 통한 어떤 새로운 산업의 창출이 될 수 있는 digital convergence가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digital transformation과 digital convergence는 기존의 어떤 그 네트워크 모델도 많은 변화를 지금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많은 변화 중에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zero trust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어떤 그 네트워크나 여러 가지 장비들로 인해서 많은 네트워크를 경계를, 다계층 경계를 두었다고 하면 지금은 그것보다는 zero trust, 누구라도 어디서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환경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환경에서는 무엇보다도 신원 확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각 어떤 서버 간의 시스템 간의 경계도 많이 무너져 있고 그 서버 시스템뿐만 아니라 서버와 사용자 간의 경계 또한 다 무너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신원 확인 부분이 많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약 2년 동안 코로나를 겪었습니다. 지금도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런 코로나를 통해서 비대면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대면 환경 전환에 따라서 많은 소비자들과의 패턴이 또 많이 중요해지고 이런 소비자 패턴의 데이터를 모아서 새로운 비즈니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대면 환경은 zero trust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고 이 zero trust는 또한 더욱 데이터 convergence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데이터 convergence에 따라서 사용자의 온라인 identity 식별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가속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먼저 알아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런 가속화 시대에 따라서 어떻게 통합인증 서비스를 열어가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아시는 것처럼 2년 전에 전자서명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전자서명법 개정에 따라서 많은 전자서명수단 간의 경쟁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공인인증서라는 하나의 전자서명수단이 아닌 다양한 전자서명수단들이 지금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자서명법의 개정에 따라서 어떤 새로운 운영 기준이 만들어졌고, 키사를 통해서 새로운 운영 기준에 따라서 평가, 인증제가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증 업무 평가 인증제에 따라서 기존의 PKI 공인인증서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생체 인증 등 새로운 신기술 기반의 다양한 전자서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체 인증 기반 어떤 다른 다양한 수단들에 의해서 반드시 어떤 좋은 것만은 아닌 상황이긴 합니다. 물론 사용자 입장에서 많이 좋아지고는 있지만 이용 기간이나 이런 관점에서는 불편한 면이 조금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보시는 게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가 지금 현재 이미 10개 이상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준비들이 되고 있습니다. 이용기관 입장에서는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이용기관인데, 이용기관 입장에서는 당연히 사용자가 어떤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 수단을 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들과 연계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연계는 네트워크 간의 매트릭스 구조의 네트워크 구조가 많이 좀 필요해지고, 이런 구조에 따라서 각 키 관리나 이런 것들도 많은 복잡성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관리자 입장에서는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나 이용기관 양쪽 다 각자 인프라에 대해서 계속 관리가 좀 필요하고, 어떤 소프트웨어적으로는 키 관리 측면이 계속 중요해집니다. 이러한 구조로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와 연결이 되고 있는 구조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자서명 인증 사업뿐만 아니라 작년과 올 초에 걸쳐서 그 행안부를 통해서 모바일 신분증, 즉 모바일 운전면허증도 오픈되었습니다. 금년도에는 국가유공자증이 오픈됩니다. 내년에는 주민등록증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신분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신분증들과의 연결도 필요합니다. 아이덴티티 연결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고요. 또한 여러 가지 디지털 증명서들 또한 디지털화되고 데이터로서 온라인상으로 지금 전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증명서나 사설인증서, 전자서명 인증사업자, 모바일 신분증 등 여러 가지 것들과 이용기관들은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키 관리라든가 연동 개발, 네트워크 설정 등등이 아주 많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늘어났다고 하면 이용기관에서는 그만큼 사용자 선택지만큼 연결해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아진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통합적인 관리 방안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통합적인 관리 방안을 위해서 저희가 통합인증 서비스를 런칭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보시는 게 기존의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의 구조입니다. 이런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 뿐만 아니라 중간에 위에 보이시는 신분증, 기타 경상남도의 도민증을 저희가 2020년도에 오픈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병무청의 병적증명서 또한 온라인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조들과 이용기관은 유연하게 연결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용기관 쪽은 저희가 제공하는 통합인증 서비스 옴니원을 통해서 한 번에 모든 기관들과 연결될 수 있는 구조로 저희가 통합인증 서비스를 오픈하였습니다. 지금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와 신분증 기관 간에는 여러 가지 프로토콜도 다 다릅니다. 이런 프로토콜도 다 다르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키 관리뿐만 아니라 이 키 관리에 대한 소프트웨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이 프로토콜 또한 이용기관들은 다 별도로 다 연계를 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좀 통합해서 하나의 표준화된 프로토콜로 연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기관 쪽에서는 저희가 제공하는 프로토콜 하나만으로 다 연결이 가능하고 키도 저희가 제공하는 통합인증 서비스의 키 관리만으로 가능합니다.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 또한 이용기관 간에 다양하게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통합인증 서비스와 연결됨으로 인해서 한 번에 이용기관들이 가입만 하면 자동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나 새로운 신분증 사업자, 증명서 사업자가 나왔을 때도 저희 통합인증 서비스와 프로토콜 맞추기만 하면 새롭게 들어오는 이용기관들 또한 자연스럽게 가입과 동시에 연결되게 됩니다. 이용기관 입장에서는 비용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많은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제공하는 통합인증 서비스는 단 한 번의 연결로 모든 모바일 신분증, 디지털 증명서, 사설 인증서를 연결해서 이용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프로토콜들을 하나로 통합하였고 키 관리 또한 옴니원, 저희가 제공하는 옴니원 통합인증 서비스를 통해서 다 통합 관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개발 또한 편리하게 됩니다. 또한 통합적인 어떤 정산관리나 이런 것들이 다 통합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도입 비용 또한 절감되게 됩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인증 서비스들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서비스가 선택되었을 때 쉽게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이용기관들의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고객 만족도 또한 올라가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통합인증 서비스를 통해서 통합인증의 패러다임을 선도하고 새로운 신원인증, 자격검증 절차를 편리하고 간편하게 구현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실제 이렇게 구현한 저희 정부24에 대한 통합인증 서비스 구현 사례를 먼저 데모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통합 정부24의 로그인 페이지입니다. 정부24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간편인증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간편인증 메뉴를 누르시면 저희가 제공한 통합인증 서비스를 통해서 통합인증 페이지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운전면허증을 선택하였습니다. 운전면허증을 선택을 하면 어떤 정보를 제출받아야 할지 사용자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모바일 신분증 화면으로 전환이 되게 되고 신분증 화면을 통해서 해당 정보를 제출하고 신원증명이 완료되게 됩니다. 신원증명이 완료가 되게 되면 정부24 페이지에서는 간단하게 서비스에 로그인돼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보신 것처럼 아주 간단하게 신분증을 사용할 수 있고 이 신분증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들과 연결을 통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구축형 서비스로 옴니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21년 4분기에 사설 인증하는 검증 중개 시스템까지 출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1분기에는 모바일 신분증, 디지털 증명서 또한 중개할 수 있는, 검증 중개할 수 있는 시스템을 출시하였습니다. 저희가 다음 단계로 이제 금년도 12월입니다. 금년도 12월에 클라우드형 SaaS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축형 서비스를 도입하기에 비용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더욱더 간단하게 클라우드를 연계해서 쓰실 수 있도록 클라우드형 SaaS 서비스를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이 클라우드형 SaaS 서비스는 모바일 신분증, 디지털 증명서, 그 다음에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를 다 한 번에 사용하실 수 있는 SaaS 서비스입니다. 내년 2분기에 저희가 글로벌로 통합인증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통합인증 서비스는 뒤에 말씀드릴 ADI라는 국제 표준 기반으로 통합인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며 내년 2분기쯤에는 모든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글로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가 어떻게 서비스를 확장하려고 하는지, 어떻게 글로벌을 해 나가려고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인지하실 수도 있고 인지 못하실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제 아이덴티티와 인증을 같이 많이 사용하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아이덴티티와 authentication, 인증은 같은 부분이 아니고 인증을 통해서 아이덴티티와 어떤 binding을 시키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인증이라는 부분은 아이덴티티와 binding을 시켜서 아이덴티티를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아이덴티티가 훨씬 더 큰 개념입니다. 그리고 아이덴티티가 즉 어떤 모바일 신분증이나 그 신분증 자체가 아이덴티티가 아니라 그걸 넘어선 더 큰 개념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덴티티는 여러 가지 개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업적도 저에 대한 아이덴티티가 될 수 있고 제가 받은 교육 수준도 아이덴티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저의 신분 정보 또한 아이덴티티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회사의 직원이란 라온 화이트햇의 전무라는 것도 저의 아이덴티티입니다. 근데 이러한 아이덴티티는 아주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아이덴티티들이, 그렇지만 지금 아이덴티티들은 실제로 저의 아이덴티티에도 불구하고 서비스 제공자들에게 데이터로 저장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런 시대가 아니라 저의 아이덴티티는 제가 가져야 되는 그런 시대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identity가 요구되는 사항들이 나의 identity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고 내 것이어야 된다라는 개념이 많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identity 포함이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저의 데이터 또한 제가 모든 것들을 컨트롤하고 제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면에서는 my data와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나의 identity는 정말 내가 제공하는 identity다. 그리고 이 identity가 정말로 신뢰되는 identity다 라고 할 수 있는 trust와 verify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라도 이 부분은 제공될 수 있어야 되며 나의 동의에 제공될 수 있어야 되며 어떠한 데이터와도 콜라보레이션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글로벌로 호환이 가능해져야 합니다. 이러한 네 가지 요소들이 크게 요구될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글로벌로 진행하고 있는 ADI라는 부분들을 통해서 해결을 하고자 합니다. ADI는 Accountable Digital Identity의 약자입니다. 저희가 글로벌로 참여해서 지금 표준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ADI의 개념은 보시는 것처럼 ADI Global Directory라는 부분이 가장 상위에 있습니다. ADI Global Directory는 저희가 참여하고 있는 ADI Association governance를 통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ADI Global Directory 밑에 산하에 각 지역별로, 각 국가별로 ADI Regional Directory를 둘 수가 있습니다. 국가별뿐만 아니라 산업군별로 둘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산업군별로는 어떻게 데이터가 연결이 될 수 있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산업군별, 국가별 Regional Directory를 둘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Regional Directory는 AD, AGD, ADI Global Directory를 통해 ADI Association의 허가하에 지역별로 운영이 되거나 산업군별로 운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ADI Regional Directory는 ADI Global Directory와의 어떤 trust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ADI Regional Directory 산하에 ADI Interchange라는 걸 둘 수가 있습니다. 실제 ADI Interchange가 도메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도메인 영역을 통해서 각 issuer나 service provider들이 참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ADI, issuer, SP라는 것들은 앞에 말씀드린 issuer는 신분증을 발급하는 기관들, 전자서명 인증 사업자들 등등이 issuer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SP는 앞에 말씀드린 이용기관들이 이 SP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issuer나 SP들이 각 인터체인지, 각 도메인 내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분증이다라고 하면 저희 국가 신분증을 구축을 했는데 이 국가 신분증을 구축된 이 플랫폼이 인터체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인터체인지 산하에 여러 issuer들이 들어갈 수 있고 여러 SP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실제 국가 신분증 관점에서 바라보면 모바일 운전면허증, 금년도에 진행되는 모바일 유공자증이 issuer로 참여하게 됩니다. 내년도에는 주민등록증이 발급되기 때문에 주민등록증 발급 서버가 이 issuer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SP들은 같은 도메인 하에 있는 issuer들의 여러 가지 신분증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다른 국가에서도 동일하게 이러한 인터체인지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interchange들은 ADI Regional Directory의 등록을 통해서 가입을 통해서 어떤 trust하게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ADI Regional Directory를 통해서 각 인터체인지, 각 도메인과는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관계는 곧 interchange와 interchange 간의 데이터 교환, 신원 증명이 서로 상호 신뢰 호환될 수 있는 구조로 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Regional Directory를 넘어서 산업을 넘어서 다른 지역에 있는 어떤 Regional Directory 산하에 있는 인터체인지 간의 상호 간의 신뢰, 데이터 교환도 필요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ADI Global Directory라는 걸 통해서 trust하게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국가에 있는 issuer들이 발급한 여러 가지 신분증명서들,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가장 왼쪽에 있는 인터체인지 도메인 하나에 있는 SP가 사용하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 바로 이 AGD를 통해서 어떤 신뢰관계에 의해서 데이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싱가포르에 어떤 사용자가 한국 사람이 싱가포르에 가서 출장을 나가 있다, 주재원으로 나가 있다 하는 경우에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의 어떤 은행에 있는 데이터를 싱가포르의 은행에서 그 금융증명서를 확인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할 경우에 한국에 있는 인터체인지 산하에 있는 issuer의 그 은행에 있는 issuer의 금융증명서를 싱가포르에 있는 SP, 이때는 SP, 싱가포르의 은행이 SP가 됩니다. 싱가포르에 있는 SP가 정보를 사용자 동의하에 신뢰하에 받아서 어떤 대출 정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인터체인지와 ARD, AGD라는 구조를 통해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인터체인지 부분을 저희가 옴니원이라는 앞에 말씀드린 옴니원 통합인증 서비스를 더욱 확장하여 지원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현재 저희가 언어 부분 개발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이 부분까지 개발이 완료해서 런칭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옴니원 1.0에서 옴니원 2.0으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 이런 옴니원은 ADI Association에 참여해서 ARD와 AGD와 호환이 될 수 있도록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물론 다른 지역에도 옴니원이 아닌 다른 ADI 표준을 통해서 개발을 했을 경우에도 ARD, AGD를 통해서 상호 호환이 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 저희는 이러한 서비스 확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대 효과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identity 기술 기반의 어떤 ecosystem을 조성을 할 예정입니다. 어떤 full issuer만 되었다고 해서 어떤 ecosystem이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이용 기관들, SP들이 붙어서 서비스가 다른 서비스로 연결되었을 때 저희가 어떤 ecosystem이 조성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identity 기반의 ecosystem을 조성하고 뿐만 아니라 어떤 데이터 교환을 할 수 있는 표준 프로토콜까지 만들어서 표준 ecosystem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identity와 데이터가 상호 호환이 되기 위해서는 entity 간의 신뢰성이 보증이 돼야 됩니다. 앞에 말씀드린 같은 도메인 내에서는 interchange가 entity 간 신뢰성을 보증할 수 있도록 하고 각 다른 도메인 간에는 ARD와 AGD를 통해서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는 SSI 부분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블록체인 기반, DID 기반으로 이 부분을 확장해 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또한 보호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는 데이터 교환과 여러 가지 상호 호환을 통해서 앞에 말씀드린 convergence를 데이터 convergence를 통해서 신규 비즈니스를 창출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사업들로 확대할 수 있는 SP가 될 수 있도록 기술을 개방할 예정입니다. ADI의 가장 큰 장점인 이기종 ecosystem과 글로벌 신뢰 framework 구축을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구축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 Accountable Digital Identity ADI Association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며 저희 통합인증 서비스를 이렇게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많은 다른 기업들도 또한 저희 ADI Association 참가해서 이러한 부분들에 같이 참여를 동참을 하셔서 같이 호환을 할 수 있는 구조로 가실 수 있으면 가장 좋을 듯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라온화이트햇이 진행하고자 하는 통합인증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